안녕하세요, RED입니다. 오늘은 애펙에서 텍스트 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방송에서는 자막 감독이 따로 있습니다. 그 감독들이 자막을 제작해서 종편 감독한테 넘겨주거나 요즘은 PD들한테 직접 넘겨줘서 PD들이 자막을 넣습니다. 보통 파일은 MOV 파일이나 PNG 파일로 받습니다. MOV 파일, PNG 파일. 이런 식으로 MOV 파일이나 PNG 파일로 받습니다. 이렇게 받은 자막을 애펙에서 넣진 않습니다. 이런 자막 파일이 몇백 개가 되기 때문에 애펙에서 넣으면 레이어가 무지막지하게 쌓이기 때문에 프리미어에서 넣습니다. 레이어 하나에 자막을 넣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애펙에서 자막 작업을 안 하는 건 아닙니다. 자막 감독이 못하는 자막 작업을 애펙에서 하는 거죠. 모션이 있거나 그 영상에서 필요한 부분에 적절한 자막 작업이 필요할 때, 그럴 때는 애펙에서 자막 작업을 합니다. 먼저 comp를 만들겠습니다. 단축키 Command N, HD 사이즈 방송이니까 29.97, drop frame 확인하시고 OK 눌러주겠습니다. 텍스트 tool 단축키 Command T 누르시고 클릭하시고 텍스트 넣어주면 됩니다. 텍스트의 기본 속성은 캐릭터 창에서 바꿀 수 있습니다. 폰트 바꿀 수 있고요. 방향키로 위아래 이동하시면 폰트를 바꿀 수 있습니다. Fill color, color box 클릭해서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stroke color도 클릭해서 바꾸시면 되고요. 텍스트 크기, 행간 조정, 자간 조정, stroke 굵기, 기본적인 텍스트 속성은 캐릭터 창에서 바꾸시면 됩니다. 텍스트 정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텍스트 정렬은 Align 박스에서 하시면 됩니다. 아이콘을 누르시면 텍스트가 정렬이 됩니다. 보통은 이 방법은 잘 쓰지 않습니다. 텍스트를 화면 외곽에 굳이 정렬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먼저 자막 안전라인을 켜겠습니다. 단축키 점이죠. 지난 강좌에도 말씀드렸지만 제일 외곽 라인이 화면의 안전라인입니다. 안전라인 바깥으로 텍스트 정렬을 할 필요가 없겠죠. Align을 쓰기보다는 마우스를 클릭하고 Command Shift를 누른 채 원하는 위치에 갖다 대면 알아서 붙습니다. 그래서 마우스로 Command Shift를 누르고 이동하고 놓는 것이 더 편합니다.
Anchor point도 anchor point 선택 tool을 선택한 다음에 Command를 누른 상태에서 이동하면 스냅 효과가 적용됩니다. Anchor point의 중앙 정렬은 Command 옵션 홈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텍스트의 중앙 정렬은 Command Home을 누르면 됩니다. 텍스트의 이동은 마우스로 클릭하고 이동해도 되고요. 아니면 레이어의 화살표를 클릭하고 Transform 메뉴에서 조정이 가능합니다. 텍스트 레이어가 선택된 상태에서 포지션 단축키 P 눌러주시고 keyframe 옵션 P 눌러주시고 10프레임 앞으로 가서 옵션 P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첫 프레임으로 이동해서 텍스트를 클릭하고 좌측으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Shift를 누르면 수평으로 움직입니다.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런 다음 keyframe을 선택하고 Easy Ease를 적용해 줍니다. 단축키는 F9번입니다. 그리고 motion blur를 체크해 주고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Track matte에 alpha matte를 이용해서 자막 효과를 만들어 볼 텐데요. 제일 많이 쓰는 매트 효과이기도 합니다. 먼저 매트 소스가 필요합니다. Shape layer로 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텍스트 크기만큼 Shape layer로 클릭하고 드래그 해줍니다. 매트 소스는 적용할 레이어에 항상 위에 있어야 합니다. 매트를 만들었으면 Track matte에서 alpha matte를 선택합니다. 그럼 이렇게 매트가 투명하게 되고 텍스트가 보이게 됩니다. 텍스트가 밑에서 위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포지션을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자막 레이어를 선택하고 단축키 P, 옵션 P keyframe 찍어 주시고요. 10프레임 앞으로 가서 옵션 P 첫 keyframe으로 이동, 클릭하고 드래그 해주시면 됩니다. 플레이 보시면 보통 alpha matte로 텍스트를 이렇게 만든다고 알려줍니다. 이렇게 만들면 문제가 좀 있습니다. 만약에 텍스트를 이동을 하려면 alpha matte도 같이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Shape layer와 텍스트는 두 가지 속성을 갖고 있습니다. 영상의 transform 속성은 하나이지만 shape layer나 텍스트 속성은 두 개입니다. 똑같은 작업이지만 shape layer를 안 쓰고 해보겠습니다. 먼저 자막 layer를 선택한 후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 New Mask를 선택해 줍니다. 그런 다음 자막 layer 화살표를 클릭하고 Animate에서 포지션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포지션 시계 아이콘을 클릭해서 keyframe을 만들어주고 10프레임 앞으로 이동해서 다시 keyframe 아이콘을 눌러줍니다. 첫 keyframe으로 이동해서 Y축을 내려줍니다. 플레이 보면 동일한 효과가 적용이 됩니다. 텍스트 layer를 선택한 후 움직여도 동일한 효과가 적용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많이 씁니다. 이렇게 만든 텍스트 효과는 저장 후 다시 불러다 쓸 수 있습니다. 텍스트 layer를 선택하고 U를 두 번 눌러줍니다. 그럼 텍스트에 적용된 속성들이 나옵니다. 전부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상단의 애니메이션 메뉴에 Save Animation Preset을 선택해 줍니다. 그런 다음 Document, Adobe, 사용하는 애펙 버전, User Preset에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Effect Preset 창에서 Animation Preset, User Preset, 지금 방금 만든 스테이크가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항상 playhead가 맨 앞에 있는 상태에서 지금 만든 preset을 더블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만든 preset이 적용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만든 텍스트나 효과 같은 것을 preset으로 저장한 후에 사용하시면 작업이 더욱더 빨라집니다. 오늘은 기본 텍스트의 생성과 알파매트를 이용한 자막 효과까지 알아보았습니다. 힘들게 만든 자막 버리지 마시고 preset으로 저장해서 잘 보관하시길 바랍니다.